여러분, 그림판 브러쉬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다는 거 알고 있었나요? 도화지에 그림을 그릴 때와 같이 내가 원하는 색칠 도구를 선택하고 크기도 조절해 줍니다. 색깔도 선택할 수 있겠죠? 첫 번째는 기본 브러쉬입니다. 어떤가요? 색상이 굉장히 진하게 나오지 않나요? 두 번째는 붓글씨 브러쉬입니다. 선생님은 여러분이 보기 쉽게 크기를 제일 크게 그려보았어요. 아까와는 다르게 굵기가 굵어졌다 얇아졌다 하는 게 보이나요? 정말 펜으로 쓰는 것 같죠? 세 번째는 또 다른 붓글씨 브러쉬입니다. 아까와 어떤 점이 다를까요? 네, 이번에는 아까와 반대로 올라가는 획이 더 굵은 것을 볼 수 있어요. 네 번째는 에어브러쉬입니다. 에어브러쉬의 에어는 공기를 말해요. 어떤가요? 꼭 공기 반, 물감 반 이렇게 나오는 것 같지 않나요? 다섯 번째는 유화 브러쉬입니다. 물감에 기름을 섞어서 그리는 유화는 여러 겹 두껍게 발린 거친 질감이 특징입니다. 어떤가요? 정말 유화처럼 여러 겹 칠한 것 같죠? 여섯 번째는 크레용입니다. 크레용은 우리가 미술 시간에 자주 사용했던 크레파스를 말해요. 일곱 번째는 마커입니다. 마커는 반투명하게 색칠을 할 수 있어서 겹쳐지는 부분이 이렇게 진하게 나타난다는 것이 하나의 특징입니다. 여덟 번째는 일반 연필입니다. 브러쉬 이름은 연필이지만 색상을 내가 원하는 것으로 선택하면 색연필로 사용할 수 있겠죠? 마지막으로 수채화 브러쉬입니다. 수채화는 물감에 물을 섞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연하게 그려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유화가 진하고 두꺼웠던 거와 비교되는 모습이지요.
이렇게 9가지의 브러쉬를 살펴보았는데요. 오른쪽에 있는 5가지의 브러쉬와 왼쪽 맨 아래에 있는 에어브러쉬는 위에 다른 색깔로 덧칠을 했을 때 아래 색깔이 조금은 보입니다. 하지만 나머지 3가지의 브러쉬는 위에 다른 색깔을 칠했을 때 아래 색이 보이지 않습니다. 같은 그림이라도 어떤 브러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이렇게 다양한 느낌을 낼 수 있다는 사실. 여러분도 그림판 브러쉬의 다양한 기능을 활용해서 그림을 그려보세요.